250자를 계속해야 할까요? 안타까운 사연이 보여가지고 요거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현재 250자 독학 중이시고 가지고 있는 파일들 모두 90% 넘기셨대요. 재테스트 얘기하시는 거겠죠? 1.1배로도 재테스트 90% 넘기셔서 260자 하고 계신데, 문제는 260자는 아예 속도를 못 따라가겠다 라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요걸 주제로 얘기를 한번 해보죠. 사실 이 학생이 속기를 하는 손 영상이랄지 텍스트 영상이 있으면은 정말 정확한 진단이 가능한데 그건 없으니까 결국 유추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일단 속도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250자 1.1배를 그래도 재테스트긴 하지만 90%를 넘기는데 260자 속도를 아예 못 따라가겠다는 건 말이 안 되고, 그래서 타이밍이 좀 어그러진 문제가 아닐까, 그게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여요. 이 타이밍 문제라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준비되는 시점과 손이 출발하는 시점에서 타이밍이 계속 어그러지는 문제가 있는 건데, 이건 손의 출발 타이밍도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면 250자 90%를 계속 반복해서 만드셨을 거예요. 우리 보통 그렇게 공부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반복치기를 하게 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해당 문장 구조 순서를 외우게 돼요. 익숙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 추론이 맞다면 이분은 손이 계속 먼저 튀어나가는데도 불구하고 90%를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거 가능하지. 문장 구조 뭐 나올지 다 아니까. 근데 260자는 어떤 상태예요? 문장 구조 순서가 안 익숙해요. 생소해요. 근데 손이 튀어나가는 습관은 계속 있다고 치자고. 그럼 어때요? 그럼 이런 증상이 지금 설명이 되는 거예요. 이 260자 음성 칠 때 초반부터 엄청 멈칫거릴 거거든. 그러면은 음성 자체에 올라탈 수가 없으니까 결국 학생이 느끼기에는 260자 속도를 아예 못 따라가겠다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해당되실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여요. 이 이상의 추론은 조금 힘들 것 같고, 타이밍적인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들은 좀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한 번쯤은 다 겪어봤던 것들이에요. 예를 들어 보면은 250자에서 막혀 있다고 쳐볼게요. 재테스트 계속 낭독 파일 치는데도 89점에서 안 올라. 그래서 남들이 얘기한 대로 한 일주일 정도 쉬고 쳐보니까 훨씬 더 편안하게 치는데 92, 93 받았던 경험들이 한 번쯤은 있으시죠? 이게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쉬어서 실력이 늘었나 봐 하시겠지만 실력이 는 건 아니고 타이밍적 요소가 작용한 거예요. 자, 어떻게 작용을 한 거냐면 우리 250자를 계속 낭독 파일 반복해서 치다 보면 내가 치는 패턴들이 일정해진다는 걸 좀 느끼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맨날 여기서 오타 나고 맨날 여기서 한번 절어주고 이런 패턴들이 고착화돼요. 맨날 치던 대로 친다는 거야. 그게 10번을 치든 20번을 치든 계속 비슷해.
근데 일주일을 쉬고 오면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 치던 패턴의 고착화, 이 패턴을 까먹어요. 그러니까 이 치던 대로 안 치고 다른 경우의 수로 글자들을 배분해서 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보통 편하게 쳤는데 점수가 더 잘 나와 라는 현상을 겪게 되는 거죠. 자, 이 얘기를 뭐 정리를 좀 해보면 여러분들은 사실 지금보다 더 잘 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타이밍적인 요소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 근데 제 말이 좀 생소하시죠? 이런 타이밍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도 제 얘기는 이해가 되실 거라고 보고요. 이 해당 사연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가 좀 많이 심한 상태인 것 같아요. 학생분들이 되게 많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속도라든지 숙련 정도에 따라서 이 속기사의 실력을 판가름하는 뭐 이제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사실은 대처 능력, 그러니까 이제 타이밍이죠. 대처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해요. 자막 방송은 아무래도 경쟁을 계속하는 구조였다 보니까 옛날 오프라인 자막 방송은 거기서 특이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거든요. 뭐 3급을 가진 사람이 대처 능력이 있으면 1급 가진 사람들 다 이기거나, 또 제가 그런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급을 가진 사람인데 정직원이 결국 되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좀 종종 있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사실 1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뭐 속도가 부족하겠어요? 숙련도가 부족하겠어요? 어느 정도 되니까 1급을 딴 거잖아요. 그런데 왜 자막방송에서는 못 치나? 이 문장구조 순서가 안 익숙한 거, 이제 다큐멘터리 같은 거 치면은 세 어절도 똑바로 못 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옆에 사람이 다 쳐줘야 되잖아요. 직원이 될 수가 없는 거죠. 열심히 공부는 분명히 했는데 대처 능력을 갖지 못한 좀 안 좋은 케이스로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우리는 지금 한글 속기 공부를 하고 있는데 한글 속기도 대처 능력과 무관치 않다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한글 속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첫 테스트 점수예요. 법문 과정 추가됐다고요? 아유, 뭐 여러분들 시험 때 법문할 때 음성 다시 들려주는 거 아니잖아요. 첫 테스트 점수가 여전히 중요한 건 안 변했어요. 그러면 이건 뭘 의미해요? 문장 구조 순서가 안 익숙한 걸 누가 누가 더 잘 풀어내는가, 누가 더 대처 능력이 있는가 싸움이잖아. 이 대처 능력이 있으면 아무리 어려운 내용이 그해 시험에 나왔더라도 잘 풀어내서 점수의 기복을 최소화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 대처 능력이 갖는 부분은 한글 속기와 전혀 무관치 않은 부분이죠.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대처 능력, 만약에 가지게 된다면 좀 어떤 이점들이 있는가, 어떤 가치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봤어요.
일단 첫 번째 가치는 첫 테스트를 재테스트처럼 치는 게 가능해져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단타나 약어의 숙련 정도를 이용해서 낼 수 있는 최대 퍼포먼스의 이 경우의 수를 여러 방향으로 탐구하는 게 가능해지거든요. 근데 그런 탐구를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나가면 여러분들이 첫 테스트 때 최선의 경우의 수에 가까운 대처를 할 수 있게 돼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첫 테스트를 재테스트처럼 칠 수 있다는 얘기네. 그리고 이때가 되면 느리게 치지만 빠른 음성을 따라가는 게 가능해지는 경지가 됩니다. 많은 수강생분들이 저희 상담 문의 주실 때 이런 거 많이 물어봤거든요. 아니, 여기는 원장들이나 학생들이나 되게 천천히 치는 것 같은데 저 음성을 어떻게 따라가는지 모르겠다. 아니, 분명히 밀렸는데 어떻게 저기까지 극복해서 따라가는지 모르겠다. 나도 그렇게 치고 싶다. 이거 대처 능력이거든요. 이게 가능해진다는 거고, 두 번째 가치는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무의미한 반복 연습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 진짜 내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문제를 딱 끄집어내가지고 그것만 집중적으로 타겟팅할 수 있다는 게 두 번째 가치예요. 이 학생분, 이 질문 사연자 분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대로 두면은 속도적인 문제로 접근할 가능성이 되게 많겠죠. 그죠? 자기는 속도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할 거니까. 근데 만약에 제 말이 맞다면 이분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속도 연습을 해버리면 타이밍이 더 어긋나요. 그러면 이분은 어떻게 돼요? 목표와 멀어지겠죠. 목표에 도달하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리거나 또는 자기가 노력을 열심히 했는데도 아웃풋이 전혀 나오지 않으니까 슬럼프에 빠질 가능성도 있죠. 이런 측면에서 봐서는 진짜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딱 끄집어내는 게 되게 중요해 보이죠. 그러면 내 본질적인 문제를 끄집어냈어요. 그럼 이거를 딱 적용해서 교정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효과가 즉각적이어야 정상이에요. 여러분들 티처스 방송 프로그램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대충 어떻게 진행되냐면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나와요. 사연자로. 그러면 일타 강사분들이 이분들을 피드백해 주는 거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학생분들은 공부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인데 그만큼의 결과가 아웃풋이 안 나오는 분들이에요. 그럼 일타 강사분들은 뭐 하냐면 이 학생분들이 공부하는 걸 가만히 영상으로 같이 보면서 여러 질문들을 던져요. 그래서 이 학생의 본질적인, 이 학생이 생각하지 못했던 본질적인 문제를 끄집어내요. 그리고 방송 마무리 때는 어떻게 되냐면 그 문제를 고쳐서 결과가 드라마틱하게 흘러가는, 나오는 것으로 영상이 끝나거든요. 그런 것들만 봐도 결국 본질적인 문제를 진짜 찾아내서 교정만 한다면 바로 효과는 즉각적이어야 한다는 게 오히려 정상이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경험을 하는 게 학생들 입장에선 제일 중요해요.
우리 어릴 때 어떤 생각해요? 공부는 재미가 없는 게 당연하다 라고 생각을 하죠. 왜 그런 얘기들을 할까? 저도 그런 생각을 했고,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고민해보면 공부가 재미없는 이유는 한 개 눈에 드러나지 않아. 그리고 한 개 잘 티가 나지 않아. 공부는 원래 티가 바로바로 안 나. 그러니까 넌 계속 해야 돼. 그럼 어때요? 공부라는 과정이 재밌겠어요? 재미없겠어요? 재미없어요. 자, 그런데 학생들이 행위가 결과로 바로 나타나는 경험을 하게 된다면 이제 신뢰가 생기죠. 내가 이 정도 공부하면 이 정도 는다. 이런 신뢰가 쌓이면 공부를 안 할 사람이 없어요. 공부가 재밌는데 누가 공부를 안 해. 말려도 하더만. 예. 뭐 공부에 총량 시간이 부족한 사람은 총량이 늘어날 거고, 연속성이 부족한 사람은 연속성 꾸준히 하는 부분을 얻게 되겠죠. 이 안타까운 사연으로 이 영상을 좀 시작하게 됐는데, 질문들을 좀 저도 이제 검색해서 좀 찾아보고 하니까 되게 흥미로운 질문들이 많아요. 그래서 또 이런 질문들로 찾아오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